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이사야 1장 1절에서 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유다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본 계시라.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거역하였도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거니와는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이스라엘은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패역을 거듭하느냐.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상한 곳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거늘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도다. 너희의 땅은 황폐하였고 너희의 성읍들은 불에 탔고 너희의 토지는 너희 목전에서 이방인에게 삼켜졌으며 이방인에게 파괴됨같이 황폐하였고 딸 시온은 포도원의 망대같이 참외밭 오두막같이 에워싸인 성읍같이 겨우 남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생존자를 조금 남겨두지 아니하셨다면 우리가 소돔 같고 고모라 같았으리로다. 아멘. 네, 오늘은 이사야입니다. 이사야. 이사야라는 이름은 하나님은 구원하시다라는 뜻으로 가지고 있고, 이사야는 오늘도 말씀하고 있듯이 아모스 선지자의 아들로서 남유다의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한 아주 훌륭한 선지자였습니다. 이사야가 모셨던 왕들을 보면 10대 왕이었던 웃시야 52년간 다스렸죠. 그 다음에 11대 요담 16년을 다스렸습니다. 웃시야와 요담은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왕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12대였던 아하스는 16년을 다스렸는데 하나님께 악한 왕이었다라고 얘기하고 그리고 히스기야 13대 히스기야 왕은 29년을 다스렸는데 하나님께 선한 왕이었다. 그러니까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왕 때에 선지자의 그 사명을 감당한 사람이었는데, 어떻게 보면 이때 이스라엘에게 가장 아름답게 꽃피던 시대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430년 동안 종살이하고 모세를 통해서 광야 40년 동안 훈련을 받고 여호수아를 통해서 요단강을 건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그리고 분배하고 이제 나라로서 명성을 갖춰서 그 12지파로 사사시대죠. 사사시대가 지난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도 왕을 주십시오 해서 사무엘 선지자를 통하여서 사울이 왕이 되고, 그래서 사울 40년, 다윗 40년, 솔로몬 40년. 그리고 솔로몬 시대에 남과 북이 나누어졌잖아요. 그래서 남쪽 유다는 솔로몬의 아들이었던 누구죠? 르호보암. 그 다음에 북쪽은 여로보암. 북쪽의 수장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냥 장관이라고 할 수 있고. 이렇게 북쪽과 남쪽이 나눠졌는데, 이 역사 가운데 사울, 다윗, 솔로몬 120년 시대를 지나고 그 가운데 가장 왕성하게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았던 시대가 어떤 시대냐? 바로 이사야 시대라는 거예요. 그래서 10대였던 웃시야 왕이 52년을 다스렸는데 하나님이 선한 왕이라고 했고, 요담 왕도 11대 왕인데 16년 동안인데 하나님이 선한 왕이라고 했고, 아하스 왕이 12대인데 16년 동안인데 여기만 악한 왕이고, 그리고 히스기야 왕이 13대로 29년을 즉위했는데 선한 왕이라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 왕들의 그 즉위를 계산해봐도 거의 100년에 가까운 시대에 가장 왕성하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잘 흥황하고 발전된 시대가 바로 누구냐? 이사야 선지자 시대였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만큼 이사야 선지자 때에는 하나님 안에 백성의 말씀을 증거하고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들이 가장 왕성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왕성했다라는 말은 이스라엘의 영이 살아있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의 영이 살아있기를 바랍니다. 영이 살아있어야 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음을 받고 결단하고 이런 모습들이 계속 반복되어진다. 여러분, 우리 잘못을 어디 가서 우리가 회개하고 어디 가서 깨닫겠어요? 여러분, 가정에서 깨달아요? 남편이 얘기한다고 깨달아요? 그냥 조금만 얘기해도 싸우지는 않으면 다행이고 그냥 몇 마디만 얘기하면 벌써 싸움부터 하려고 하는 것이 우리 현대인들의 모습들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그게 아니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음을 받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근데 이사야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깨달음을 당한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왕들조차도 하나님 앞에 선한 왕으로 쓰임 받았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 북쪽에 이스라엘의 아모스, 호세아 선지자가 활동하였고 남쪽 유다의 미가 선지자, 이사야 말년에 함께 사역하였는데 이사야는 당대 유대 나라뿐만 아니라 장차 오실 이스라엘의 심판자이신 메시아에 대해 초림도 얘기를 하고 재림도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사야서가 긴 말씀 아닙니까? 60장까지는 긴 말씀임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 속에는 사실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 굉장히 많이 담겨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사야는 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선지자 얘기를 많이 듣죠. 대선지자, 뭐 예레미야, 뭐 등등, 뭐 이사야, 뭐 선지자 얘기를 많이 듣는데, 나라가 왕성하고 나라가 흥왕할 때 선지자들의 얘기의 그 메시지 내용이 뭔가. 그리고 나라가 막 엉망이야. 우상 숭배하고 포로로 잡혀갈 때 활동했던 선지자의 메시지가 뭔가를 구분을 하셔야 돼요. 이스라엘이 포로로 잡혀가고 이스라엘이 막 분열이 되고 할 때 선지자들의 얘기는 전부 다 무슨 얘기냐? 심판할 거다, 징계할 거다, 너희들을 내가 어떻게 할 거야, 너희들 빨리 회복해라, 이 얘기입니다.
근데 왕성하고 하나님 말씀이 계셨던 때에 선지자들의 메시지는 무슨 내용이냐? 앞으로 너희에게 구원의 메시아가 올 거다라고 하는 예언적인 얘기들이 많았다는 얘기예요. 이사야 선지자는 이스라엘이 뭐 어떻게 막 징계받고 이런 얘기는 별로 없어요. 거의 다 60편까지 보면 거의 30편, 30편 나눠서도 보면 예수님에 대한 재림에 대한 초림에 대한 얘기가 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는 어떤 선지자냐? 희망의 선지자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를 믿어도 희망의 선지자, 희망의 성도 돼야 돼요. 돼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의 영이 살아있어야 되죠. 우리 영적인 부분이 살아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인 부분이 살아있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말씀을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이사야 선지자의 얘기는 어려워요. 왜 얘기 어려워요? 앞으로 올 얘기, 요한계시록이 어렵죠. 요한계시록이 어렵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사야 선지자의 얘기도 어려운 얘기들이 많아요. 근데 예레미야나 뭐 다른 선지자들, 호세아나 이런 선지자들 얘기를 들어보세요. 막 이스라엘이 망할 때, 이스라엘이 분열될 때, 이스라엘이 포로로 잡혀갈 때, 이스라엘이 포로에서 해방할 때 활동했던 선지자들 얘기를 들어보세요. 어렵지 않아요. 무슨 얘기냐? 돌아와라. 회복되라. 니들 징계받을 거야. 네 어이어 터질 거야. 니들 망할 거야. 이 얘기입니다. 이거 못 알아들을 얘기 뭐 있겠어요? 근데 이사야 선지자는 1장에서 60장까지 보시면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도 보면은 어려운 성경 구절들이 많이 있지만 특별히 이사야가 그래요. 길기도 길지만 말씀이 굉장히 난해한 부분들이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 희망의 메시지예요. 지금 현실 잘하고 있는 사람에게 뭘 얘기를 하겠습니까? 여러분, 잘하고 있는 자녀들에게 여러분 뭘 얘기를 해요? 더 잘하라고 하는 것밖에 더 하겠습니까? 못하는 아이들에게 너 이것이 잘못했어, 너 이렇게 하면 안 돼, 너 이렇게 하면 벌받아, 이런 얘기하는 거지. 잘하고 있는 사람에게 뭘 하겠어요? 이스라엘 왕들도 그렇고 이스라엘도 지금 잘 살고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예배를 잘 드리고 왕들이 다 선한 왕의 시대인데 이사야 선지자가 해야 할 활동이 뭐겠습니까? 영적인 부분들이라 이거예요. 그래서 이사야는 당대 유대 나라뿐만 아니라 장차 오실 메시아, 그 메시아의 초림, 재림, 그리고 천년왕국에 관한 말씀들이 예언한 부분들이 많이 있고 예언자이기도 했다라는 것이. 그래서 이사야를 읽어보면 유난히 어려워요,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예언적인 성격이나 비중이 넓고 깊어서 큰 선지자, 이사야 선지자를 우리 대선지자라고 그러잖아요. 대선지자라고. 그리고 그의 사역은 예언적 기록을 보아서 웃시야 왕이 살아있을 때 시작되었으나 6장에서 입술로 화절을 지져 영적인 큰 부흥을 받을 때 소명을 받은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사야 6장 보시죠. 이사야 6장 7절 8절. 여기 이제 하나님 앞에 소명을 받은 때예요. 네, 소명을 받을 때. 자, 읽겠습니다. 7절 8절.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내 입에 돋았으니 내 악이 제하여졌고 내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아멘. 하나님이 그에게 뜨거운 열망을 가지고 있는 이사야에게 너가 가라 얘기해요. 너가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하라 라는 얘기입니다. 그게 소명이죠. 그러니까 이사야는 분명한 소명을 가지고 활동한 선지자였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의 깊은 참회와 영적 변화는 그리스도 제자라면 다 거쳐야 될 은혜의 과정이 아니겠는가. 그러니까 우리는요, 좀 뜨거워져야 될 필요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 초대교회 당시 우리 한국교회가 이 뜨거움이라는 것이 잘못 해석돼가지고 굉장히 좀 잘못된 부분으로 많이 가서 그렇지, 사실은 뜨거움이라고 하는 열정은요, 기독교인들에게 꼭 있어야 될 부분이에요. 그래서 열정이 있으면 가슴이 타는 거죠. 그죠? 가슴에 열이, 가슴에 뜨거움이 있으면 무서울 게 없어요. 근데 성령의 뜨거움이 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도 하나님의 소명을 받을 때 마음이 뜨거워지고 입술이 뜨거워졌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가 누가 나를 위해서 갈고 그랬더니 나요! 내가 가겠습니다! 적어도 오늘 우리도 이런 모습이 돼야 되지 않겠어요? 누가 나를 위해서 기도할고, 저요! 내가 기도할게요! 내가 봉사할게요! 내가 믿음으로 할게요! 이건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누가 해요? 성령이 내 마음속에 뜨거움을 주실 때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사야에게 특별히 돋보이는 사건들이 여러 사건들이 있죠. 이사야서에 보면. 그래서 특별히 이제 히스기야 왕 때 히스기야가 죽임을 선고했다가 그의 회개로 인해서 죽을 병이 낫고 15년 동안 생명이 연장된 사건. 자, 38장 5절 보시겠습니다. 38장 5절.
자, 읽겠습니다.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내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완에 15년을 더하고. 히스기야가 죽을 병이 들렸어요. 그래서 이사야도 기도하고 히스기야도 기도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 그렇잖아요. 내 눈물을 보았다. 하나님은 눈물의 기도를 참 좋아하십니다. 하나님 눈물의 기도를 좋아하세요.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 한국 초대교회 여자 성도들, 여자분들의 눈물의 기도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제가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여의도 순복음교회 제가 서울에 올라갔을 때 여의도 순복음교회 가봤더니 진짜 금요일날 그때는 다 막 10시에 모이면은 철야기도하면 4시까지 막 하잖아요. 근데 그 시간 자체가 눈물이에요. 근데 그 순복음교회만 그랬어요? 아니에요. 그때 당시에 우리나라 초대교회가 다 그랬어요. 지금 그 기도 덕분에 사는 거예요. 지금 눈물의 기도요? 없어졌어요. 여러분, 눈물의 기도를 찾으셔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히스기야도 그랬고 이사야도 그랬고 히스기야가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기도했다. 근데 눈물의 기도를 드려요. 그러잖아요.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다. 하나님 우리의 눈물을 보시는 거예요. 눈물의 기도를 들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15년의 생명이 연장된 사건, 이 일에 직접 관여한 사람이 바로 이사야였고, 이사야는 이때의 이중적인 큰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데, 하나는 불치의 병이 고침받는 일이고 하나는 자연적인 해 그림자가 10도나 물러가는 특수한 사건. 그래서 바로 그 밑에 보십시오. 8절 읽겠습니다. 보라, 아하스의 시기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를 뒤로 10도를 물러가게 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더니 이에 해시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가 10도를 물러가니라. 이 말씀이 열왕기하 20장에도 있어요. 한번 넘겨보실까요? 열왕기하 20장 10절.
10절 읽겠습니다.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그림자가 10도를 나아가기는 쉬우니 그리할 것이 아니라 10도가 뒤로 물러갈 것이니이다 하니라. 선지자 이사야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아하스의 시계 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를 10도 뒤로 물러가게 하셨더라. 아멘. 그러니까 이사야는 병고침에 대한 기적도 경험했고 자연의 어떤 그 이동의 경로도 자연적인 경관의 기적도 체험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사야는요, 굉장히 그 신앙의 기적들을 많이 체험한 선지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도 신앙의 어떤 그런 기적과 이적들을 많이 체험하면 흔들리지가 않아요. 흔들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사야가 이런 특별한 기적과 이적의 사건을 많이 경험했던 선지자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역사가에 의하면 이사야가 톱에 잘려서 순교했다는 역사의 기록을 보면 그가 경험한 영적 큰 책임이 이를 뒷받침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는 자기에게 맡겨진 모든 선지자적인 사명을 다 감당하고 오직 하나님을 위해 순교했던 자예요. 자기 목숨을 바쳐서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게 한 자, 거하게 한 자. 누구라고요? 이사야란 말이죠. 그러므로 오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다면, 특별히 하나님의 부름을 받으면 끝까지 끝까지 인내하고 승리한 이사야처럼 우리도 하나님이 맡겨주신 주의 사명을 끝까지 끝까지 가지고 승리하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자기 사명에 충성된 자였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일에 아주 충성된 자였다. 오늘도 주님의 사명을 받았다면 하나님의 일에 충성돼야 됩니다. 사람은 자기 신분과 자기 사명에 부끄러움 없어야 합니다. 그래서 진실한 사람, 정직한 사람, 하나님 앞에 정직한 자가 바로 이사야였다. 이사야 선지자가 주시는 이 열정과 뜨거움이 오늘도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간절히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